신발 지나들.
신발 신어줘? 신어, 나온이가 신을 수 있잖아.
엄마는 어떨 때 맞지? 우와, 아빠, 나 키보드. 아이,
됐지? 다 됐습니다.
네. 엄마. 오이,
우리, 우리 차 어제 충전하고 아빠가 일로 옮겨놨지. 우리 전기차.
갔다 와서 은근슬쩍 앉아봐야겠다.
그래.
나는 언니.
이거는 내일만 해.
아, 출발하기 힘들구만. 문 열어놔.
미안.
더 추우니까, 더우니까.
뭐? 어, 갔다 올게.
어때?
해번에 이거 왜 있어?
이거 마이크. 나오나? 어때, 좋아? 너 왜 콧물을 흘리냐, 걔? 안녕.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시온아, 우리 신나지? 나온이는요?
놀러 가는데 이렇게 응? 아이패드에 집중하는 아이들. 할머니가 밖에 보면서 가라고 했는데 차 타면.
그래, 시온아, 오늘 날씨도 좋고 밖에 보면 되게 좋을 텐데. 우리 이제 해미 아이씨에서 고속도로 탑니다. 이제 이거 톨게이트 다 없어진대.
어떻게?
자동 요금 징수인가 그걸로 바뀐대.
아,
번호판 인식으로 해가지고 후불제로 해서 다 나중에 이제 고속도로 이용하면 요금이 다 집으로 날아간다고 그런 시스템으로 바뀔 거래.
약 사백 미터 앞 두 번째 도로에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우리는 이제 목, 저기 목포, 홍성, 군산 쪽으로 예 갑니다.
갑니다.
아, 우리 독일 갔을 때 이런 거 좀 이렇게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갔을 때?
어.
약 일 킬로미터 앞 전주, 익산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그때도 이렇게 유튜브 해가지고 만들었으면 재밌었을 텐데. 우리 둘째 따님은 주무시고,
이어서 동군산 톨게이트입니다.
김나니는 잡니다.
김시온 씨는 아 동군산 도착. 어, 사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왔다. 금방이네. 이제 동군산에서 국도를 타고 전주로 출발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전주 제이, 제이 뭐라고?
전주
제이 클럽?
어, 제이 키즈클럽.
아, 제이 키즈클럽. 아, 역시 전기차라 통행료 오십 퍼센트. 임피야?
왼쪽 방향입니다.
동네 이름이? 대야. 어, 대야는 안산에도 있잖아.
그렇지, 대암이지 거기.
대암인가?
우와, 길이 너무 예쁘다.
아, 오늘 날씨, 차 안에서 보는 날씨는 엄청 좋네.
그러니까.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오월이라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사람들이 긴팔 입은 사람, 기, 짧은 팔 입은 사람, 뭐 잠바 입은 사람, 뭐 가지각색이라.
음.
좋아요?
네.
효연이도 좋아요? naoni도 좋아요?
네.
이제.
음.
내가 놀아줄 거야.
어, 여보. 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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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나?
어, 안 될 것 같은데? 일로? 다시 또 들어가 봐.
어, 아이고, 아이고.
네.
뭐? 여보, 다 와서 좀 그렇다, 그치?
맨날.
아빠는 맨날 뒷모습만 찍은 것 같아. 키즈 클럽.
비치.
아, 놀이형 키즈 클럽.
어, 우와, 바로다.
오, 우와. 어, 줄 서서 입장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노는 거야?
여기는 그냥 듣는 건가 봐. 이렇게.
아무나 넣으면 돼?
어, 정손.
아빠, 이제 놀아도 돼.
어, 돈 닫아. 옳지, 가자.
오, 엄청 넓다. 우와. 시온이 양말 벗을까? 안 벗을 거야? 재밌다. 우와. <laughs>
아빠 노래.
우와. <laughs>
엄마 해주 아버지 있는데.
기다렸다가, 어.
<laughs> 다시 타볼래요? 마! 슈! <laughs> 그네가 비었어요. 엄마, 어, 엄마 비어. 그네 타고 싶어. 좀만. 어, 그네 언니 타고 난 다음에 타면 돼. 어, 오빠가 양보해줘. 고맙습니다.
<laughs>
재밌어?
안녕.
안 타.
시온이 안 타? <laughs> 어지러웠어.
엄마 살살 밀어줘. 살살 밀어줘. 어, 옆으로, 어, 꽉 잡아야지. <laughs>
하나, 둘.
이리 봐봐. 그래.
와. 나온이 내려와봐. <laughs>
어디 갔어? 엄마, 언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어, 밑에 갔다.
어디?
엄마. 아빠. 와. 슈. 슈.
빨간색. 여기로 올라가면 되잖아, 엄마.
나온이 올라갈 거야?
아, 여기 미끄럼틀이구나. 음. 하나, 둘, 셋, 으쌰. 너, 나오나, 너. 하나, 둘, 셋, 으쌰. 호, 으쌰. 어, 아.
<laughs>
언니 핑크색 공. 젤리?
배고픈가 보다, 애들.
수박 젤리 있나 한번 가볼까?
어, 여보, 나도 배고프다.
뭐 먹을 거야, 여보? 애들 먹으라고 할 거야.
엄마는?
엄마 뭐 사러 갔네.
응? 아따. 엄마 다음에.
보내?
엄마 이거 아니.
뭐, 뭐야? 너 이거 먹는다고 하더니.
소름 포도야.
어떤 거?
왜?
초콜릿? 초콜릿? 안 돼, 나온이. 너가 이거 먹는다고 해서 엄마 이거 사준 거야.
슈.
어, 나온이도 탈 거야? 엄마가 앉혀주세요.
이거 자꾸 부탁드릴까? 갑니다.
우와.
우. 아, 무서웠어? 엄마는 나온이가 좋아하는 거. 응. 어, 맞아. 그거 나온이 좋아하는 애잖아. 가보자, 가보자. 우와, 나온이 엄청 잘 간다. 엄청 잘 타네. 할 수 있겠어? 옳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온이, 뽀뽀!
안녕.
안녕. 나온아, 하고 가야지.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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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지. 핑크. 핑크.
바이바이. 아, 안 돼, 싫어.
언니 물 먹으러 간대.
여보, 좀 앉아있고 싶어.